です。はい。
なんと、それはなりませんぞ。そもそもあの井戸には人が近づくことすら禁じておるのです。こればかりは即刻撤去していただく。
お話中失礼。クラウスさん、お水を一杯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長旅で少々喉を痛めておりまして。
かしこまりました。すぐにお持ちしますので、お待ちくださいませ。
失礼しました。では改めて。
아, 뭐야. 그래, 이렇게 해서 다 주문을 걸어버릴 수 있나봐요.
ペトローネ領主代行 殿、この町に劇場を開く許可をいただけますか。
마녀는 편하구만.
井戸横の馬車小屋にて開設します。
なるほど。確かに魔女として暮らすのは都合が悪い。旅の一座ということにするのがよろしいでしょうな。いいでしょう。井戸付近での開設含めて私の権限で認めましょ
それから、この町に滞在中は税を免除していただきたい。何、そこのマロニエが花咲く頃には、ご依頼を達成して町を離れられるでしょう。また、迷宮内で獲得した品も、その価値にかかわらず、商店の方で引き取っていただきます。
가치에 상관없이 매입해주세요.
馬車馬も滞在中は引き取っていただきたい。先ほどの金貨の両替と合わせて、そうですね。シエル銀貨いちまんまいでどうでしょうか。
う。い、いや、何と言いますか。探索には協力を惜しまないつもりとはいえ、その、 それはあまりにも、こ
야, 완전히 세뇌되는 건 또 아니네요. 아, 더욱 요염한 빛을 띠자. 아, 순식간에 빛이 사라져간다.
う。いいでしょう。では、地下で手に入れた品は、すべて当商店に納品いただくということで、し めて銀 貨いちまんまい、そのように手配しましょう。
아, 이래서 아까 저 위에 은화가 만 원이 있었던 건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良き取引に感謝を。はと。
また、特に素晴らしい魔法の品が手に入れば、その時は高値で買い取りましょう。
そうですね。ご理解痛み入ります。短いお付き合いではありますが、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어, 뭐 문서로 남겨놨어야 될 거 아니야?
いや。
ドロニア様、お水をお持ちしました。どうぞ。あと、ペトローネ様、晩餐の準備が整いました。
お、お、そうか。ただ、ドロニア殿、申し訳ない。なんだか頭がクラクラしてきましたので、少しばかり中座させてください。まだご説明していない町のルールもありますが、そちらはお食事をしながらでも。それでは話の続きはまた後ほど。ああ。
ドロニア様、よろしければ先にダイニングルームの方へご案内いたします。
いえ、大変残念ですが、今日のところはこれで。まだやることが残っておりますので。
では、明日改めてお迎えに上がります。馬も引き取りに上がらなくてはいけませんし、両替の件もござい。
어, 그 일은 다 해결했는데?
しばしお待ちを。この町に滞在されるなら、とりあえずこれだけはご注意ください。夕刻の鐘が三度鳴ったら、雨戸を閉め、朝ま で決して 外に出てはいけません。
어, 저녁 종이 세 차례 울리면 창문을 걸어 잠그고 아침까지 나오면 안 된다.
ご心配ありがとう ご ざいます。では、 行くぞ、ルカ。
음, 수상한 동네야.
あ、はい。それでは、し、失礼します。
어, 스킬 역정천리안 레벨 일을 입수했다. 가시력 레벨 일. 어, 희귀도를 알 수 있게 됐다. 어, 은화 만 개. 어, 탄원서 뭐 더 생겼나? 어, 추가됐네요. 어, 물건을 줍고 싶다. 역정 스킬 보물찾기를 습득합니다. 미궁 내 지면이 빛나는 지점에서 아이템을 주울 수 있게 됩니다. 어, 사줍시다. 오케이. 뭐 이런 건 아직 할 필요 없고요. 상점에선 뭐가 파나? <coughs> 네, 가끔씩은 상품을 확인하러 옵시다. 어, 아이템을 매각해서 은화로 바꿀 수 있고요. 어, 여기서 아이템을 판매하는 것 외에는 은화를 입수할 방법이 없으므로 돈이 될 만한 아이템을 발견했을 때 대형 상점으로 가지고 갑시다. 아, 무기는 비싸게 팔기 힘들다. 응? 다른 사용처를 설명해, 에, 생각해두라고?
뭐죠? 아, 수리에 사용하는, 아, 수리에, 수리할 때 이게 자재가 필요한가 봐요. 근데 지금 망가진 애가 없잖아. 뭐야, 구입. 없어? 이게 땡이야? 쑥연고, 만드라고라 연고. 음, 쑥연고 몇 개 더 살까요? 은화도 많은데? 저는 약을 좋아하니까요. 아, 아, 그렇게 많지 않구나. 어, 뭐 다섯 개만 삽시다. 아이, 찝찝해. 세 개 더 사. <laughs> 이십 개 만들고요. 음, 해주의 나비. 얘는 뭐야? 독을 회복. 착란을 회복. 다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판매해 봅시다. 결혼소 같은 건 팔면 안 되고. 여단의 코트. 일단 갖고 있을까요? 파란 보석. 자, 보면 황금 아이템이 있어요. 보면 소비 아이템, 귀중품. 어, 아, 황금 아이템이 따로 없네. 여기 소비 아이템. 어? 없네? 황금 아이템이? 뭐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 다, 음, 그냥 가지고 있고. 보자. 인형 작업대. 여기서 뭐 장비 같은 거 못하나? 아, 편성. 아니, 캐릭터. 어, 방금 만든 캐릭터의 장비 변경. 백화궁. 아, 기본 장비들은 가지고 있구나. 만들기만 해도. 네. 활동 보고. 아, 아, 그냥 출발이야? 할 거 다 했으면 출발인가봐요. 저장하고 출발합시다. 아, 뭐 없어. 그냥 이벤트 한번 보고, 어, 진행하고, 이벤트 한번 보고 진행, 진행하고 뭐 그런 식인가봐요. 출발! 아, 신벽의 캠페눌라. 자, 마나 농도 오육오. 이건 뭘까요? 도달 구에 설정되어 있고요. 네, 송관세이님 안녕하세요. 자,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 온갖 마수가 우글거리며 인간의 출입을 허용하지 않는 지하미궁. 갑시다. 어, 탐색을 시작하기 전에 나오는 출격 화면입니다. 출격 전에 잠깐만 이 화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출격 화면에는 몇 가지 정보와 정보가 표시되지만 그중 하나인 reinforce와 어, 마나 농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 reinforce는 지하미궁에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힘입니다. 소유한 여단의 편성 상태에 따라서 출격할 때 어느 정도의 reinforce를 소비하게 되는데 남은 reinforce는 미궁에서 쓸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마나 농도. 마나는 마력의 근원이며 다양한 곳에 쓰이지만 농도가 높은 마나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지하미궁을 탐색하면 마나가 쌓이게 되는데 소지 마나의 양이 일정치를 초과하면 도... 아, 오천육백오십오 이상 모으면 안 되나봐요. 그러면 그 강력한 놈이 나온다는 것 같아요. 음, 오천육백오십오. 그렇군요. 어, 그거 넘지 말래요. 그거 넘으면 강력한 놈이 나오는데 정말 강력하대요. 어? 저, 아, 저 동글배기 저, 저 돼 있는 게 저게 아이템이구나. 에이, 한 바퀴 또 돌아야겠네. 바로 갈라고 그랬더니만. 저 아이템 한번. 새로 습득한 스킬과 필드에서 조작, 적과 조우 등 새로운 요소를 알려드립니다. 어, 새롭게 습득한 스킬 역정천리, 아, 역정천리안이 있으면 적이 보이나봐. 아, 적 심볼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미니맵에는 적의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음흠. 음, 알원 아래쪽 방향키로도 볼 수 있다고요. 아하, 만만하면 적의를 드러내며 접근을 시도하고 강력하면 도주한다. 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합시다. 네모를 눌러서 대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나가고 시, 아, 지나가게 하고 싶을 때, 아, 그러니까 로밍 하는 애들, 어, 시간을 경과시키면 된다. 음, 잠복은 아직 사용할 수 없대요. 음, 이제 적을 볼 수 있게 된 건가 봐요. 어, 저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 저거 뭐지 저게? 왜 맵 밖에 있어? 어, 잠깐만. 나 쳐다보고 있잖아. 기습하라고 그러던데? 아, 이렇게 하면 기습이 되는 건가?
戦闘 開始です。
네, 기습에 성공. 그렇군요.
手応えあり。
余裕でしたね。
음, 저 뭐 동글동글한 거 저거 뭐, 뭐야? 아, 적이구나, 적. 아, 많아. 스위치 이거 지금 누른 거지? 켜기. 어, 이미 기동돼 있다. 갑시다. 새로운 지역으로. 아, 잠깐만. 아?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行きます よ。
아, 기습은 아니네. 음, 뭐?
いや、
待ってください。
勝ちましたよ。
음, 두꺼운 천. 어, 천이면은 마법사들이 입혀줄 수 있는 건가요? 얘들 한번 볼까? 어, 아니구나. 뭐 특별히 그런 건 아니네요. 그러면 일단 탱커부터. 아, 이벤트잖아. 아, 여기도 이벤트네? 그 이벤트는 최대한 나중에. 야, 그만 가, 이씨. 에이.
粉骨砕身します。
어, 뒤를 확실히 잡아야 되는 건가?
勝ちましたよ。
맵을 까지 않으면 답답한 병이. 주술종? 주술종? 주술종 쓰는 애가 없잖아 지금. 보면은 어, 주술종 A 플러스. 그래, 쓰는 아이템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불량 도검. 어, 뭐 아이템이 많이 나오네. 도검은, 아, 얘가 도검이었나? 아니구나. 아, 도검 쓸 수 있는 친구가 없네. 아, 도검, 아, 얘 도검 S 플러스네요. 요거를 도검으로 바꿔줍시다. 아, 대신 치명타 발생 확률이 좀 낮아지고 기절 발생 확률 이런 게 낮아지는구나. 아, 봉인된 방어, 이건 아이템. 봉인된 방어구는 어디에 있죠? 여기 있네. 까! 아, 두꺼운 천. 좋은 거 아니야? 어, 법사. 아니, 응등이. 어, 장비가 생각보다 잘 나오네. 아, 요 반대쪽인가 보다. 아? 아?
行きますよ。
뒤잡는 게 무조건 좋다는데 뒤잡는 연습도 해야겠어.
ええ。はい。おりゃ。
そこ。
えいや。
みんなの勝利ね。
いい感じ。
아, 앙딩이 레벨 올랐네요.
今日も強くなりました。
어, 다 올랐어.
あらら、わあ、じゅうねん一件やりました。
은숟가락. 그냥 은숟가락. 은숟가락. 어, 이 스위치가 아니었네. 어, R하고 아래 하라고 그랬죠? 음, 뭐 다 눌러보죠. 아이, 뭐, 왜 그래. 어, 이렇게. 안 되네.
粉 骨砕 身します。
완전 뒤를 잡아야 되는구나. 옆 잡는 게 아니고.
余裕でしたね。
음, 근데 여기는 바닥에 그렇게 마나가 많이 붙어 있진 않네. 바닥이 아니고 벽에. 어, 흉맹한 불량도검. 아, 이게 도검이 많이 나와. 아, 잠깐만. 탱커가 무기가 도검이었나? 아니죠. 얘는 도검 B 플러스. 어? S. S 플러스. 근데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 어, 뭐 도검을 <clears throat> 뭘 사용했을 때만 어, 뭐 강력하거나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 일단 좋아 보이는 거 다 차주죠 뭐. <clears throat> 음, 이제 저 느낌표 있는 곳으로 가봐야겠네요. 여긴 아니었지? 어? 아이, 걸렸네. 에이. 아우, 쉽지 않은데?
戦闘開始です。
뒤잡기가?
うん。成敗いたします。
탐색 중인 적의 측면 혹은 배후에서 공격하면 적은 경악한다. 그래요. 적을 경악시켜야 되는데, 어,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공진과 공명 상태 이상 트리, 크리티컬 고어에, 아, 고어라는 게 크리티컬이구나. 공진과 공명 같, 어, 공명 같은 적을, 어, 공진과 공명은 같은 적을 연속해서 공격하면 발동되는 보너스 요소야. 전투를 유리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상태 이상. 독은 데미지를 입는, 아, 데미지를 입고, 어, 행동을 실패하기도 하는구나. 환각은 명중시키기 어려워지는 거고, 어, 심연은, 어, 도남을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고요. 어, 착란은, 어, 지멋대로, 아까 혼란인 거죠. 놀라서 당황한 상태며 일부 능력이 저하되고 전투 중에는 높은 확률로 행동을 실패한다. 악취는, 어, 시야마저 어지럽히며 아군의 우호도가 떨어진대요. 어, 편성화면에서 reinforce를 사용하면, reinforce 방어 태세를 사용하면 독을, 어, 상태 이상 치료 도남으로는 악취와, 아, 심연을 제외한 상태 이상을 회복할 수 있다. 자, 부위 소실. 그래요. 고어 히트라는 게 나오긴 나왔었어요. 치명타가 발생하면서 큰 데미지를 입히는 경우가 있다. 치명타가 발생하면 일정 확률로 신체 부위가 소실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크리티컬 고어라고 하는구나. 아, 고어. 팔이나 다리 등 신체 일부가 소실되며 능력치와 에이치피에 중대한 데미지를 입습니다. 큰 데미지를 입히고 싶다면 치명타 발생 확률이 높은 무기로 공격해서 씨지를 유발시켜봅시다. 아군에게도 발생한대요. 어, 인형 수리를 통해서, 어, 그 짜, 어, 부위가 파괴된 거 고칠 수 있다고 하는 거네요. 아, 얘 뒤 돌 거 아니야. 잠깐만. 그럼 이러면 이쪽으로? 뒤로? 시간 경과, 시간 경과. 에, 아, 그래. 어? 아, 이렇게 하면 뒤 못 잡는데? 일로와. 뒤돌아. 공격!
さあ、戦いましょうか。
아, 기습에 성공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세-, 오늘 출시된 게임입니다. <clears throat> 음, 어, 그냥
さあ、
は
잠깐 뭐야, 기습당하면 첫 턴에 공격 못하는 걸로 들었는데 공격을 하네?
待ってください。
아, 피스톤 운동을 시작했다고? 무슨 소리야 그게.
成敗いたします。
어, 손상된, 와, 노란색이야. 노란색은 뭐 레전드 같은 건가? 어, 장비품을 입수하면 편성화면에서 장비할 것. 레전더리인가요? 음, 일단 좋은 방어구는 탱커 줍시다. 에? 아, 별로 안 좋네? 두꺼운 천 중에, 어, 좋은 거란 얘기겠죠? 어, 아니요, 뭐 제가 좋아하는 게임 하는 건데요, 뭐. 어, 공격!
粉骨砕身します。
아, 네. 어, 그러려고 제가 여러분들 대신 해드리는 거죠.
はっ、待ってくださいね。余裕でしたね。
어, 이쪽을 더 살펴보자. 자, 이런 게임은 맵을 다 까지 않으면 찝찝하죠. 야, 근데 맵이 다 넓, 이거 뭐야? 이게 뭡니까, 이거? 트랩 같은데? 밟아도 되나? 어, 아닌가? 아, 몹이 나타났어.
行きますよ。
そこ。
手応えあり。余裕でしたね。
いい感じ。
역시 처음에 그 만들 때 일 레벨로 만들기 때, 만들어지기 때문에 레벨이 금방 오르네요. 만들어놨던 애는. 잠깐 시간 경과 공격!
粉骨砕身します。やあ、勝ちましたよ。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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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갈.
さあ、戦いましょうか。と。
余裕でしたね。
자, 근데 도남을 여기서는 사용할 수가 없나봐. 어, 아이템으로만, 음, 체력을 회복을 할 수 있나봐요. 도남은 전투 중에만 사용할 수 있고. 어? 뭐가 됐나요? 아, 강팡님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아, 걸렸잖아. 이거 뭐 도망갈 수가 있나?
戦闘開始です。さあ、ええ。
아, 고맙습니다.
成敗いたします。
강팡님님. 아, 매번 오실 때마다 이렇게 주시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맵도 살피면서. 음, 지금 이게 일 레벨이라 이게 가까이 있는 애들밖에 안 보이나봐요. 뭐야? 얘는 뭐 밖에 있네? 헐, 고맙습니다. 아이, 잠깐만. 옆으로 가면 아직 걸리진 않았잖아.
行きます。